자, 오늘은 어, 백십삼 쪽 어, 나머지 남은 문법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여기 보니까 간단하게 되어 있네요. 관계대명사 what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죠? 관계대명사 what. 그죠? 자, 우리가 흔히 생각할 때 what은 뭐라고만 생각합니까? 뜻이 어, 무엇 일 번, 그죠? 의문사, 그죠? 그 다음 어떤 이런 형태로만 생각하는데 오늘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것은 뭐냐? 삼 번 뜻이 뭐뭐 하는 것. 저렇게 아무리 해석해도 뜻이 안 통할 때는 어, 아, 뭐뭐 하는 것으로 하면은 뜻이 통할, 통합니다. 그때 우리가 뭐라 부르냐 하면은 우리가 관계대명사라고 부릅니다. what을. 알았습니까? 자, 첫 번째 우리가 예를 들어서 한번 볼게요. The table was. 그 테이블은 였습니다. 모든 딜러들이 꿈꾸는 무엇이었습니다. 어떤 였습니다. 아니죠. 그죠? 그 모든 상인들이 꿈꾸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야지 말이 되죠. 그죠? 그래서 야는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되었기 때문에 야를 뭐라 한다고? 관계대명사라고 이렇게 얘기한다. 자, 우리 관계대명사는 특히 뭡니까? 우리가 일 번 문장이 하나 있고 이 번 문장이 있을 때 같은 말이 여기하고 여기가 같으면은 야들 둘이를 뭐냐, 관계대명사를 이용해서 우리가 붙여줄 수 있습니다. 그때 어떻게 하냐? 한번 보세요. 하는 방법이, 자, 첫 번째 문장을 먼저 쓰고 야는 그대로 살려두고 두 번째 문장을 쓰는데 여기 지금 있었던 놈을 지웁니다. 지우고 여기다가 뭐 관계대명사를 씁니다. 그래서 이렇게 붙여줍니다. 관계대명사. 우리 종류가 뭐 어떤 게 있어요? 사람이면 who, 그 다음에 사물이면 which 또는 that 이런 것들이 있죠. 그죠? 자, 이렇게 꾸며줄 때 야는 관계대명사라고 얘기하고 그러면 야는 뭐라고 부릅니까? 선행사라고 얘기합니다. 알겠죠? 이거 지금 좀 내용이 좀 많아요. 선행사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관계대명사 형태는 이렇게 꾸며주는 형태, 관계대명사가 앞에 선행사를 꾸며주는 형태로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what이라는 놈은 what은 꼭 알아야 되는 게 조금 깁니다. 관계대명사는 관계대명사인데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 대명사 이렇게 이릅니다. 알겠습니까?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그래서 이 what을 우리가 세 단어로 바꿔보세요 라고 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어떻게 바꿨냐면은 the thing which 이렇게 바꿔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보면 어떻게 돼 있어요? 자, which라는 놈이 관계대명사라고 아직 있죠. 그 다음에 앞에 뭘로 꾸며줍니까? thing이라는 선행사를 꾸며줍니다. 자, 그러면 가, what이 세 단어로 이렇게 된다 하니까 뭡니까? 선행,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이렇게 우리가 이름을 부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뜻은 뭐라고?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계속 나갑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죠. 한번 해보세요. 무엇 어떤으로 해서 말이 안 되면 그게 바로 다 뭐뭐 하는 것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다 안 됩니다. 자, 우리는 먹었습니다. 뭐 엄마가 우리를 위해서 요리해 줬던 것.
그 다음 This is exactly what I want. 이것은 정확히 내가 원하는 것. 이렇게 해야지 말이 됩니다. 그 다음 I haven't received. 나는 받지 못했어요. I ordered. 내가 내가 주문했던 것을 못 받았다고 아직도. 그 다음에 she loved. 그녀는 좋아했어요. 뭐를? 이거는 로서네, 그죠? 자, 뭐 조가 그녀에게 생일 선물로 줬던 무엇이 아니고 어떤도 아니고 것. 전부 다 것입니다. 그래서 야들 세, 야들 내치는 전부 다 뭐라고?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what이라고 우리가 외워두면 되겠습니다. 나중에 문제가 나오면은 좀 더 우리가 더 만들어 봅시다. 자, what I like most, 아, what I like about my school이라고 했습니다. 자, 내가 내가 나의 학교에 대해서 가장 내가 좋아하는 그, 것은 바로 lunch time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만들어 볼게요. 체육 시간은 내가 가장 좋아하는 것이다. 우리 학교에 있어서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P E class 맞죠? Is 뭐뭐 하는 것이니까 what I like about my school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 그죠? 그 다음 한 개 더 해볼까? 자, 집에서 먼 거리가 내가 싫어하는 거다. 집에서 먼 거리 the long, the long distance 집에서니까 from home. 이게 is 뭐 하는 것이라고? 내가 제일 I don't like 하는 것이다. What I don't like 누구에 대해서 about my school. 이런 식으로 우리 정리하면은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두 가지 꼭 기억해야 되는 것은 what이 무엇 또는 어떤 이렇게 해석 안 되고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되면은 바로 우리가 그거를 관계대명사 what이라고 얘기한다. 두 번째 알아야 되는 거. what은 특별한 이름을 가지고 있다. 뭐 선행, 자기 자체에 선행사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라고 이렇게 이 이름을 붙인다. 그리고 거기에 거기에 덧붙여서 알아야 될 게 뭐냐? what을 세 단어로 고쳐보세요 라고 얘기하면은 어떻게? what을 세 단어로 고쳐보세요 하면은 the thing which 이런 식으로 우리가 고쳐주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은 조금 더 우리 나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백십사 쪽으로 넘어왔습니다. 본문을 읽고 독후감을 쓰려고 합니다. 다음 질문에 답해 봅시다. 자, 독후감 쓰려면 그 내용을 알아야 되겠죠. 옆에 정리가 다 되어 있네요. 자, 계속합니다. 자, 자, 먼저 본문의 내용을 알아야 되겠죠. 그죠? 본문의 내용을 알아야 됩니다.
보면은 자, who is Boggis? 보기스라는 사람은 누구인 사람, 누구 어떤 사람입니까? 라고 물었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대답을 어떻게 해줄까요? 이렇게 보면은 그는 고가구 판매상이었다. 이렇게 우리가 나중에 영어를 만들어 나가면 되겠죠. 그죠? 그러면 할 수 있겠죠. 그 다음 두 번째, What happened to Mister Boggis? 보기스 씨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하니까 우리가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은 어떤 내용이 나왔어요? 아, 루민스 씨에게 그의 탁자가 복제품이라고 lie, 거짓말합니다. 그것을 사는데 삼십 파운드를 주겠다고 제안했죠. 그죠? 근데 보기스 씨의 탁자의 다리만을 원한다고 말했고, 그래서 버트라는 아들이 그를 위해 탁자 자리를 자르죠. 그죠? 이것은 실제로 탁자 전부를 원했던 보기스를 아주 놀라게 했죠. 그게 내용이죠. 그죠? 그 다음 보기스 씨에 대해서 당신 생각은 어때요? 어, 무엇이 그렇게 생각하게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나는 보기스 씨는 거짓말하기 때문에 좋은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죠. 그죠? 마지막으로 자, 당신은 어, 어, 그 이 이야기에 대해서 가장 좋아하는 것은 어떤 거냐? 이야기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것은 놀라운 결말이다. 우리 이렇게 얘기해 주면 되겠죠. 그죠? 그 다음 나는 이 이야기가 매우 흥미롭다고 생각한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말을 만들어주면은, 어, 말을 만들어주면은 충분히 우리가 어, 독후감이라고 말 만, 만들 수 있겠죠. 간단한 독후감이라고 할, 할 수가 있겠죠. 그죠? 간단한 독후감. 자, 그러면은 여기에 대한 우리가 어, 한글로 되어 있는 거 이걸 영작을 해야 됩니다. 그죠? 자, 그래서 영작을 하기 전에 독후감의 내용을, 아, 들어있는 내용을 먼저 조금만 보겠습니다. 보기, 볼까요? Review of the story, One Lucky Sunday. 거기에 대한 거죠. This story was written by Roald, Roald Dahl에 의해서 쓰여졌다. 이 사람에 의해서 쓰여졌다. 수동태네요. 그죠? It is about Mister Boggis. 보기스라는 사람에 관한 것이다. Who 다음에 나올 말이 바로 뭐가 되면 된다고. 그는 고가구 판매상이었다 라는 말이 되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그거 한번 만들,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who 그럼 동사가 나와야 되겠죠. 그죠? Who 다음에 나올 말 뭐? 자, 같이 해볼게요. Who was 아, who was 일 번입니다. 지금 순서 순서대로 할게요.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이렇게 하겠습니다. 일 번입니다. 일 번. Who was an 고가구 antique 아, 가, 가구 furniture dealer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죠? 이렇게 그는 고가구 판매상이었다라는 말을 그 다음, who 다음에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그죠? 두 번째, 이 번 보겠습니다. 이 번. 그는 루민스에게 그의 탁자가, 그 의네, 그죠? 그의 탁자가 복제품이라고 거짓말했다. He 거짓말했으니까 뭡니까? 어, lied 해야 되겠죠. lied. 음, 뭐, 음. 어, 누구한테? 루민스에게. To Lumins 자, 그 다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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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 이하를 했겠죠. 그죠? His table, 그의 테이블은, 음, 뭐지? 가짜였다. 뭐, was a, 자, 복제품이 뭐랄까요? Reproduction. 선생님 칠판에 한번 다시 적어줄게, 주, 줄게요. 그리고 제안했다 그랬습니다. And offered. 뭐를 제안했습니까? 삼십 파운드를 제안해서 뭐 하려고? To buy it. 그것을 살려고 이렇게 제안했다. 됐습니까? 그 다음에 삼 번으로 갈게요. 음. 또 삼 번입니다. 보기스 씨는 탁자 다리만을 원한다고 말했다. 자, 말했으니까 어떻게? 미스터 보기스, 미스터 보기스 said 뭐라고? 어, he only wants, wanted 하면 되겠네, 그죠? Wanted, 원했다. 뭐를? The leg, leg of the table. 탁자 다리만을 원한다고 이렇게 말했어요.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but는, but는 한번 칠판에 다시 적어줄게요. But는 cut them off, cut them off 했습니다. 그것들을 off 했습니다. 뭐 하려고? 그를 위해서. 맞죠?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뭐, 어, this surprised 했겠죠. 그죠? 이것이 surprised 했습니다. Surprised 누구한테? 미스터 보기스한테. 보기스한테. 근데 야는 뭘 원했는데? Who really 정말로 wanted 뭘 원했습니까? The whole table. 테이블 전체를 원했죠. 진짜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어떻게 됐을까요? 깜짝 놀랐겠죠. 그죠? 그리고 이제 사 번 합니다. 나는 생각하, 미스터 보기스 생각한다 하는 말이 있기 때문에 그 뒤에 바로 적으면 됩니다. 어, 보기스 was not a good man. 나쁜 사람이니까, 그죠? A good man. Because 왜냐하면은 he 거짓말한다 그죠? 그죠? Lied 뭐 to people 사람들한테 거짓말하니까 이렇게 됐네, 그죠? 그 다음에 자, 요게 없네요. 놀라운 결말 하는 말이 없네요. 내 생각에는 내가 가장 좋아하는 이 이야기에서 가장 좋아하는 부분은 놀라운 결말이다. 그래서 놀라운 결말만 내면 되겠네. Surprising 어, ending. 요것만 넣어주면 됩니다. 요 말이 없기 때문에 요 책하고 I think 미스터 보기스 그 부분 보면 알겠죠, 그죠? 그 다음 마지막으로 육 번 마지막입니다. 자, 나, 나는 내 생각에는 이 이야기는 어떻게 하다 매우 흥미롭다. 요것만 넣어줘도 되겠네. Very interesting.
이런 식으로만 넣어주면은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자, 지금 선생님이 적은 부분 있죠, 그죠? 어, 적은 부분을 여러분들 책에 있는 부분에다가 칸칸이 적어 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답이 되는 거예요. 조금 깨끗하게 좀 적어줬으면 좋겠는데 나중에 기회 되면 한 번 더 적어도록 합시다. 자, 오늘 조금 많이 길었죠, 그죠? 왜냐하면 독서 감상문 쓰는 거하고 문법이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지금 작동을 잘 안 해서 이게 지금 커지고 하는 게 잘 안 돼갖고 조금 불편했을 겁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